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소나타하이브리드 로얄 모델입니다. 풀옵션 차량이고요. 2012년형 10만 6천 킬로로 연식 대비 키로수도 좋습니다. 현재가 920만원이고요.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무난한 쥐색입니다. 관리하기 좋은 색깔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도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깨끗합니다. 키로수가 짧기 때문이고요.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가죽도 상태 좋습니다. 2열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10만 6천 킬로고요. 스타트 버튼, 스마트 키, 순정 내비게이션, 풀오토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JBL 사운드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VDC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휠음집 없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50% 정도 남았고요. 엔진룸 깨끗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발유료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빵으로 내용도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하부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현대 소나타하이브리드 로얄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풀옵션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연식 대비 키로수도 좋습니다. 완전 무사고인 것도 큰 장점이고요. 그래서 추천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